안녕하세요. 즐거운 불금 저녁입니다. 자, 오늘은 자, 엠버가 출시가 됐었죠. 자, 이제 상자깡으로 자, 이거 한번 뽑아볼게요. 자, 음악 on 스타트 시켜주고, 자, 맵은 자, 하이스트 지지샵으로 자, 초이스 선택하고, 자, 이전 시즌에 상자가 좀 남아있어가지고 자, 바로 갈게요. 자, 처음은 이제 제가 거의 이제 제일 첫 바다로 좋아하는 자, 맥스를 끼고 자, 바로 노려볼게요. 자, 그리고 가젯이 두 개도 나왔었죠. 자, 불가젯, 그 다음 맥스 가젯 두 개 이렇게 나왔었죠. 자, 가젯도 나오면 좋겠는데, 자, 일단은 우선은 엠버가 일단 먼저입니다. 자, 일단은 대형부터, 뭐야? 설마 벌써? 에이, 아니겠지. 설마, 설마, 설마 엠버인가요? 아, 뭐야, 가젯이네. 공간이동 운동화? 이거는 어떻게 써야 되지? 하이스트에서 좀 쓸만할 것 같은데, 일단 킵. 자, 맥스 가젯 나왔으니까 이제 어, 맥스는 이제 할 일, 할 일 다 했고, 자, 불로 갈게요. 불가젯. 자, 가젯 노리면서 자, 엠버도 노리기 가즈아. 어, 뭐부터 갈까? 일단은 매상은 딱 삘이 오면은 바로 깔게요. 요즘에는 매상에서 뭔가 확률이 더 잘 뜨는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일반에서는 거의 안 뜨는 편이고, 일반 상자에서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딱 질러야지 뜨는 것 같아요. 뭔가 좀 일반에서 뭐 떠야지 떠야지 하면 안 뜨는 것 같고, 자, 뭐가 뜬다 싶으면은 메가 상자에서 이제 자주 뜨는 편이거든요. 자, 일단 돈 다 캐주고, 어, 그 다음에 자, 엠버를 뭘로 노릴 거냐면은 어, 일단 돈 다 까주고, 아, 매상을 깔까? 자, 대형 좀 깔게요. 오케이. 자, 대형 까자. 어, 뭐야, 설마 진짜 또, 또 이거 또 나온다고? 아, 가젯이네. 아, 내가 볼 때는 이게 신캐가 바로 나오는 확률보단 가젯이 더 빨리 나오는 확률이 더 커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자, 가젯 다 떴으니까 자, 엠버 광클 해주고, 자, 바로 갈게요. 자, 한 다섯 번 클릭하자. 오케이. 자, 바로 let's go. 자, 브롤로 다시 바꿔줘. 자, 불가젯 떴으니까 어, 뭘 초이스하지? 음, 오케이. 스프라우터 달탐사. 자, 스킨 껴주고, 이거 간지죠. 자, 스킨의 힘을 받아가지고 자, 엠버 바로 저격 갈게요. 자, 매상 가자. 아, 어림없는 꽝. 자, 다음 어느 걸로 갈까? 자, 다시 매상 갈게요. 아, 안 뜨네. 아, 매상 보통 한 두세 개면은 이제 뜬다. 진짜. 아, 매상 세 개 연속으로 까면 나오는데 안 나오네. 자, 조금만 더 까다가 자, 브롤로 또 바꿔가지고 자, 바로 가볼게요. 자, 돈 재물 바치고 다 매상. 아, 남은 보너스. 자, 다른 거 바꿀게요. 뭘로 바꾸지? 어, 좋아. 자, 킹크랩틱으로 갈게요. 킹크랩. 자, 크랩 크랩. 마침 엠버도, 엠버도 빨간색이니까 킹크랩틱도 틱도 빨간색이니까 자, 바로 갈게요. 자, 대형, 대형 먼저 깔게요. 대형, 대형. 자, 대형 좀 까다가 자, 매상 깔게요. 매상은 좀 약간 킵해뒀다가 아까 매, 매상 네 개 깠지? 매, 깠으니까 이번에도 대형 네 개 깐 다음에 자, 바로 매상으로 넘어갈게요. 아, 근데 틱도 뭔가 안 좋아. 자, 가, 아, 안 나오네. 자, 바꿔, 바꿔, 바꿔. 바꿔, 바꿔.
자, 모든 걸 다 바꿔. 자, 잠꾸러기 샌디. 자, 핫존으로 제가 삼십 랭크 저번에 쓰고, 찍었었죠. 자, 이거 기운을 받아가지고 자, 바로 가볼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뭘로 가지? 음, 오케이. 자, 대형. 아, 근데 보통 이쯤이면은 딱 뜨거든요? 확률상으로 딱 뜰 때 됐는데. 아니, 무조건 뜬다. 자, 천천히 깝니다. 급하지 않고. 상자는 자, 천천히 까야지 까는 맛도 있고 딱 기다리는 맛도 있어요. 아, 안 나오네. 자, 지금 전 시즌 거의 다 상자 다 깠고요. 자, 마지막 매상 하나 남았습니다. 자, 마지막 매상. 자, 간드아. 그렇지. 아, 이게 마지막으로 나오네. 자, 마지막으로 딱 매상에서 떴습니다. 역시 전설 대 전설, 전성, 전설깡을 해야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오케이, 나이스. 자, 엠버 나왔습니다. 자, 보석 칠백 개. 자, 굳혔습니다. 칠백 개. 거의 오만 원 돈. 자, 현질 안 해도 돼요. 진짜 안 나왔으면은 현질 파워로 살라 그랬는데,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제 나왔으니까, 자, 이제 피피 다 받은 다음에, 자, 구 레벨 만든 다음에, 자, 가젯하고 스타파워 바로 이제 저기 갈게요. 오케이. 자, 바로 업그레이드. 자, 칠 렙 찍어주고, 자, 두 배속으로 갑니다. 빠르게 빠르게. Hurry up. 오케이. 칠 레벨 만들었고, 자, 구 레벨 만든 다음에, 자, 바로 상자깡 갈게요. 오케이. 자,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빨리빨리. 오케이. 따당. 오케이. 구 레벨. 자, 다시 정배속으로 간 다음에, 자, 바로 갈게요. 자, 그 다음에 왠지 상자깡에서 스타파워하고 가젯 빨리 나올 것 같아요. 자, 바로바로 갑니다. 자, 매상? 아니, 아니, 대형, 대형. 대형, 대형 까자. 자, 매상은 좀 이따 깔게요. 그렇지. 오케이. 자, 대형에서는 가젯하고 스타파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매상보다는. 매상은 이제 브롤러, 그 다음에 대형은 이제 가젯 스타파워 인정, 어, 인정, 쌉 인정. 오케이. 자, 바로 두 배속으로 갈게요. 자, 지금 상자 되게 많아가지고 지금 그냥 팍팍 까도 될 것 같아요. 아끼지 말고. 자, 브롤러 나오기 전에는 자, 천천히 까주고, 그 다음에 스타파워하고 가젯 이제 남았을 때는 자, 팍팍 마구마구 이제 까줍니다. 자, 여기서 안 나와도 괜찮아요. 왜냐하면은 이제 상점에서도 뜨니까, 자, 맵 바꿔주고, 자, 갑니다. 자, 바운티. 자, 컨셉에 맞는 바운티. 자, 배경음악도 딱 바운티랑 딱 알맞죠. 자, 맵 바꾸고. 아, 근데 보통 이뜸이면 뜨는데 안 나오네. 자, 매상으로 가자. 아, 아니, 아니야. 자, 천천히 다시. 자, 여기서 그리고 또 깐 다음에, 자, 대리깡으로 넘어갈게요. 자, 일단 제 계정만 까면은 뭔가 좀 약간, 아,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하니까. 자, 근데 제 계정에서 이렇게 빨리 뜬 것도 되게 운이 좋은 편이에요. 자, 근데 상자를 막 몇백 개씩 까도 안 뜨는 사람들이 좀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래도 떠가지고, 자, 칠만 원은 굳혔죠. 아니, 오만 원, 오만 원. 오케이. 오케이, 나왔다. 아, 드디어 나왔다. 자, 그래도 상자 다 까기 전에, 자, 야생불꽃하고 다음 불쏘시개, 자, 이렇게 두 개 딱 얻었고요. 자, 이렇게 완벽하게 다 얻었죠. 좋아.
자, 이거는 이제 어, 다음 컨텐츠로는 아마 이거 삼십 랭크 아마 한번 찍는 이제 컨텐츠로 자, 찾아뵐게요. 일단 제 계정은 여기서 시마이 끝. 다음은 다음 타자 나오세요. 자, 다음 타자 헤로크. 오케이. 자, 이 계정은 좀 다르게 갈게요. 자, 처음부터 딱 엠버 노리는 시작 저격으로 갈게요. 상자가 그리고 꽤 많네요. 상자가 지금 한 육십 개, 칠십 개 넘어가는 것 같은데, 자, 바로바로 나오면 좋겠는데, 자, 과연 여기서는 얼마나 뜰 것인가? 자, 과연 신의 손인가? 여기서 인증 갈게요. 천천히 까자. 자, 엠버 나오기 전에 천천히 릴렉스하게. 제가 그리고 그동안 이제 대리깡 좀 컨텐츠가 많은데 대리깡 할 때마다 진짜 성공적이었어요. 진짜 거의 다 완벽하게 뽑아줬던 것 같아요. 자, 자, 이 계정에서도 자, 한번 갈게요. 자, 상자 이렇게 많죠. 자, 총알은 충분합니다. 자, 이 정도면은 자, 뜹니다. 진짜 확률적으로 뜰 수밖에 없어요. 자, 거기다 저의 이제 신의 손, 어, 떴다. 과연, 과연, 과연. 아, 가젯이네. 아, 근데 아까도 가젯 두 개 먼저 뜨고 그 다음에 엠, 엠버가 떴었죠. 이거 아무래도 가젯이 먼저 뜨고 그 다음에 엠버가 나오는 것 같아요. 과연 슈퍼셀의 이제 작전인가? 자, 가젯 먼저 뜨게 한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엠버 뜨는 수, 수작전? 상자 소모시킨 다음에 이제 현질 유도하는 것 같은데. 인정? 어, 인정? 음흠, 아닌가 말가. 자, 다시 브롤로 바꿔가지고 갈게요. 자, 리코. 오, 리코 빨간 딱지네. 리코 빨간 딱지 하기 힘들 텐데. 대단스. 어, 일단은 자, 매상 까자. 매상이 뭔가 잘 나올 것 같아. 자, 천천히 릴렉스 하면서 탭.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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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제 들어가. 필요 없어. 아니, 엠버 나오라고. 난 엠버만 필요하다고. 아, 근데 지금 가젯이 너무 빨리 나왔어요. 자, 상자 얼마 안 깠는데, 자, 가젯이 두 개나 떴죠. 자, 진짜 막 이거 축해인데? 축해다고 그 다음에 저의 신의 손이 앞에가지고 진짜 겁나 빨리 떴죠. 자, 이러면은 자, 엠버가 더 빨리 나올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확률이 되게 좋아요. 자, 맵 바꾸자. 자, 광산열차로 바꾸고, 자, 그 다음에 브롤러도 바꿀게요. 자, 보스 좀 광클 해주고 빨간색. 자, 엠버도 빨간색이니까. 어허, 음, 뭘로 가지? 자, 일반. 자, 일반에서는 아까처럼 그냥 나올 것 같은 기대하지 말고 그냥 멍하니 그냥 재물 상자용으로 그냥 까줍니다. 자, 확률 높이기용. 자, 탭. 아. 자, 상자 한 오십 개, 사십 개 정도 남은 것 같고요. 자, 총알 충분하죠. 자, 좀 더 까다가 이제 브롤로 바꿔볼게요. 자, 브롤로에 이제 기가 다 떨어졌으면 딱 바꾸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천천히 탭하세요. 탭, 빵. 아, 안 뜨네. 음흠. 아까 처음에 맥스하고 그다음에 지지샵으로 자, 이렇게 조합 갔었죠. 자, 이 조합이 지금 확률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자, 일반 상자 일단은 어, 재물용으로 받친 다음에 갈게요. 일반 하나 까고, 아니, 하나 더, 하나 더, one more time. 하나 더 깐 다음에, 자, 그 다음 뭘까지? 세 개 연참 까준 다음에, 자, 이제 재물 충분합니다. 이제 바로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뭘까지? 오케이. 자, 일단 매상. 매상 가자! 아, 안 나오네. 자, 다시 한번 가자! 사면참으로 멀티 갈게요. 오케이. 그렇지! 바로 이거 아니겠습니까? 아, 진짜 저격 지렸다. 와. 와, 나 진짜 오늘 보석 천사백 개 굳었네. 와, 이렇게 대리깡 성공. 자, 그 다음에 본계정하고 다음에 재계정 다 깠습니다. 자, 유델TV 제거. 와, 근데 나 빨간 딱지 많네. 자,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